수요일 메시지는 수요일 날 이렇게 전하는 말씀은 따로 준비하지 않고 순간순간 주시는 마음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해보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말씀을 그냥 한번 십칠 장, 사도행전 십칠 장인데 읽으면서 한번 순간순간 주시는 마음을 나눴으면 좋겠어요. 십칠 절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다, 어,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네, 어, 그 바울과 실라 그리고 선교팀이 어, 먼저 이 앞에 빌립보 성에 있을 때는 빌립보 성에서는 그 이 회당을 회당이 없었고 회당을 찾지 못해서 물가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는 사람을 만나서 루디아를 만나고 또 그러면서 루디아와 그 온 집이 이렇게 복음을 전해 듣고 이제 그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이 사람들이 이제 데살로니가로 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 이 데살로니가, 데살로니가는 어떤 곳이냐? 이 마케도니아라는 넓은 땅에서 아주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곳이 바로 데살로니가라는 곳이었습니다. 어, 이 데살로니가가 빌립보 성에서는 한 백 몇십 킬로 정도 떨어져 있는 굉장히 먼, 사실은 먼 길이었어요. 그래서 바울과 선교팀이 보통은 아마 도보로 육로 길을 따라서 그 로마에서 놓은 이렇게 아, 그 약간 고속도로처럼 길을 이탈리아서부터 해가지고 쭉, 예, 이렇게 아시아 지역까지 예루살렘 그쪽까지 쭉 길을 내놨거든요. 그 제가 지난번에 다뤘는데 까먹었네요, 그 이름을. 그래서 그 길을 따라서 이렇게 쭉 육로로 길이 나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이 데살로니가가 그 요충지입니다. 그래서 바다에 접하기도 쉽고 또 육로로 이탈리아까지 닿는 아주 가까운 길이었어요. 대륙과 대륙이 이렇게 연결되는. 그래서 어, 이 데살로니 가서 이제 복음을 데살로니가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뭐라고 이 절에 말하냐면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데 이 절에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했다. 그러니까 세 안식일 동안, 음, 그러니까 삼 주에 걸쳐서 성경을 가지고 강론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강론, 토론 이 얘기인데 원어적인 의미로는 거의 말다툼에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결, 어, 격정적으로 아주 막 엄청난, 예, 그 에너지를 사용하면서 어, 이 말씀을 했다는 거예요. 자, 어떤 말씀을 했냐? 성경을 통해서, 구약 성경을 통해서 말했겠죠. 삼 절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 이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 데살로니가가 워낙 그 돈이 모이고 사람이 모이고 하는 곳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거기서 이제 유대인들 성인 남자 열 명 있으면 회당을 지을 수 있었거든요. 회당을 지었어요. 회당이 하나가 아니라 사람이 많았으니까 여러 개를 회당을 지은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에 바울이 가서 했던 말, 이들이 유대인들이 읽고 있던 구약 성경을 근거로 했던 말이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다, 부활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계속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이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 우리가 조상 때부터 받았던 이 성경 말씀에 예언된 그 그리스도, 그 메시아, 그 구원자가 누구냐면 바로 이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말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기존에 알고 있던 생각들이 있어요. 어, 메시아는 이런 사람이야, 뭐 다윗의 후손으로 나와서 이렇게 할 거고, 이제 우리의 이 잃어버린 이스라엘의 주도권을 그분이 오셔서 왕으로 오셔서 로마를 물리치고 이렇게 강력한 힘과 통치를 가지고 우리를 다스려 주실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들은 항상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바울이 그렇게 헛된 기대가 아니라 그분 이미 오셨어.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메시아가 이미 오셨어 라고 말하는 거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말했어요. 그러니까 사 절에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랐다. 그런데 오 절에 반대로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서 끌어내려고 찾았다. 찾아, 찾는 행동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과 선교팀이 데살로니가에 도착했을 때 야손이라는 사람이 야손이라는 사람이 어, 환영해 줬어요. 어서 오세요. 환영해 주고 이제 선교팀이 묵을 수 있도록 자기 집을 열어주고 어, 이렇게 대접을 잘해줬거든요. 어, 그런데 바울이 이제 회당마다 다니면서 이렇게 예수님이 구원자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라고 복음을 전하니까 두 부류가 나타났죠. 한 부류는 믿었대요. 그 말씀을 믿었대요. 어, 경건한 헬라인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믿었고, 또 귀부인들, 지위가 높고 막 돈도 좀 많고 그런 귀부인들 또한 바울의 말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믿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오 절에 나오는 사람들은 바울의 말을 시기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바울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듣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마음속에 시기가 가득했어요. 왜 시기가 가득했냐? 어, 자기들보다 아마 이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들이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자기들보다 이 갑자기 나타난 바울이란 사람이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고 또 어, 자신들이 이렇게 공을 들이는 <laughs> 어, 귀부인들, 돈도 많고 지위가 높은 귀부인들이 바울과 실라의 말을 들으니까 기분이 좋을 리가 없겠죠. 예, 그래서 그 말을 듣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리고 유대인들 사이에서 퍼져 있는, 유대인들이 믿고 있는 그 어, 믿음이 있었는데 뭐냐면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소문이었어요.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소문. 예수님이 죽으시고 이제 부활하셨고 예수님의 무덤이 빈 무덤이 되었을 때 그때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던 그 군사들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군사들이 어, 깨어나 보니까, 기절했다가 깨어나 보니까 무덤은 열려 있고 다 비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어찌할 바를 몰라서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을 찾아갑니다. 그러니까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이 돈을 많이 주면서 이 보초를 서던 병사들에게 뭐라고 했냐? 너희가 잠깐 잠든 사이에 예수의 제자들이 와서 어, 이 문을 열고 예수의 시체를 훔쳐갔다. 그렇게 말해라. 무슨 일이 생길지라도 우리가 뒤탈 없이 다 마무리해 줄 테니까 너희는 그렇게만 말해라. 그렇게 입막음용으로 돈을 많이 주고 병사들을 포섭했어요. 그랬더니 병사들이 정말 그렇게 말하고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이 잘하는 거 있죠? 이 말을 더 확, 확산시키고 사람들에게 널리 전하는 그 일을 했어요. 그래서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했다라는 믿음보다는 예수님이 죽었는데 그의 제자들이 와서 어, <laughs> 예수님의 시체를 몰래 빼갔다라고 말한 것이 많은 유대인들에게 널리 퍼졌어요. 그런데 뭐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다음 주면 고난주간이잖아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묵상하게 될 텐데, 그 예수님의 시체를 제자들이 훔쳐갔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 이거는 아주 어, 논리적으로도 잘 말이 되지 않는 거예요. 어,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어, 로마의 법에서는 죄수를 간수가 또 어떤 지켜야 될 대상을 똑바로 군사들이 지키지 못하면 그 대상을 잃어버리거나 그 대상이 도주하거나 그러면 자기 목숨으로 그걸 갚아야 되거든요. 예. 그런데 이미 돌아가신 예수님의 시체를 어쨌든 지키라고 했어요. 며칠 동안. 그런데 자기 목숨이 달아날 걸 알고도 예, 간수들, 그 군인들이 막 이렇게 막 꾸벅꾸벅 자고 또 심지어 자리를 비워서 어디 숙소 같은 데 들어가서 잠을 잔다는 게 말도 안 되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아직 죽, 죽으시기 전 그냥 이렇게 잡히시려고 하는 그 모습만 보고도 다 막 뿔뿔이 도망갔는데 이미 돌아가신 예수님을 위해서 그 평범한 어부 출신, 일반인들 출신이 많은 제자들이 군사들과 목숨 걸고 싸울 생각을 하고 예수님의 무덤에 와서, 근데 마침 왔더니 군사들이 자고 있어. 또는 자리를 비웠어. 그래서 이걸 딱 동굴을 밀어내고 돌을 밀어내고 예수님의 시체를 빼갔다. 이것 또한 너무나 빈약한 이야기죠. 근데 어쨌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꾀에 의해서 이 소문이 유대인들에게 전반적으로 많이 퍼져 있는 소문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유대인들도 예수라는 인물을 전하는 것도 싫었지만 더 싫었던 거는 바울과 그 선교팀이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인기를 얻는 것이 싫었던 거죠. 그래서 이들이 잘하는 방법이 뭐였냐면 이렇게 동네 건달들을 동원해서 바울과 선교팀을 맞이해 주었던 야손이란 사람의 집에 침입해서 야, 어디에 숨겼어? 빨리 바울과 그놈들 어, 끄집어내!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 바울과 실라를 잘 숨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바울과 선교팀을 찾지 못하니까 야손과 예수님을 믿고 있는 형제들, 어, 성도들을 끌고 가서 이제 동, 동네 마을을 재판하는 어, 사람들 앞에 세웠다라고 성경이 기록하죠. 자, 그렇게 세워서 이들이 하는 말이 뭐냐? 육 절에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에도 이르렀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바울과 실라와 선교팀은 어디를 가든지 그곳의 변화, 그곳의 반응을 이끌어냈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소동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이 가게 되었을 때. 그 칠 절에 야손이 그들을 맞이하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어, 이 유대인들 그리고 이 건달들, 이 사람들이 고발했던 명목은 뭐였냐? 바울과 실라가 우리의 가이사, 우리의 황제가 아니라 다른 임금이 있다고, 다른 왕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왕이 뭐냐? 예수라는 왕이 있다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이들이 시비를 걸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리와 읍장들, 이렇게 재판을 하는 사람들이 막 소동이 나기 시작했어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로마는 그 굉장히 많은 지역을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팍스 로마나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로마가 워낙 많은 나라들을 차지하고 있어서 그동안 평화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싸울 필요 없이 그 지역들을 잘 유지하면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로마가 지배하고 있던 나라에 썼던 통치 방법은 그 나라의 종교와 문화와 관습들을 어, 이해해 주는 거였어요. 용납해 주는 거예요. 아, 너희 그래 야훼 신을 믿는다고? 그래 유대교? 그래 너희 신을 믿어라. 아, 너희 뭐 유월절 뭐 이런 절기를 지킨다고? 아, 그래 너희 그 절기 믿어라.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로마의 그런 통치 아래 있으면서 그런 종교와 문화들을 인정해 주는 것. 로마는 그렇게 해서 많은 지역들을 통치하며 다스릴 수가 있었죠. 그런데 로마에서 아, 이거는 못 넘어가지, 이거는 참을 수 없지라고 말하는 게 뭐였냐면 로마의 평화를 위협하는 문제가 생기는 것은 그것은 그냥 넘어가지 않았어요. 팍스 로마나를 깨는, 로마의 평화를 위협하는 그런 일이 생기면 절대 가만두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벤허 영화 있잖아요. 벤허 영화에서 보면은 그 원래 벤허의 벤허와 잘 알고 있던 그 가족들도 다 알고 있던 그 뭐 장군으로 오는 놈 있잖아요. 이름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놈이 이렇게 <laughs> 말 타고 유대를 아주 그냥 통치하 강력한 힘으로 통치하려고 이렇게 말 타고 오는데 벤허의 가, 가족들 어머니와 여동생이 이렇게 위층에서 이렇게 보, 보죠. 그 사람이 오는 걸 보고 어, 저 사람이 진짜 오네 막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알았으니까 어, 저 오빠가 오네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그 기와장 같은 걸 톡 건드렸는데 그게 이렇게 막 쨍그랑 떨어졌어요. 그랬더니 이것들이 어, 새로 오는 총독을 이렇게 죽이려고 했다. 테러를 일으키려고 했다. 어, 이러면서 어, 벤허의 그 어머니와 여동생을 감옥에 가두고 막 벤허가 그렇지 않은 거 알지 않냐. 너 어릴 때부터 우리 다 아는 사이인데 그냥 좀 관용을 베풀어 주라, 풀어주라 이랬더니 절대 이런 것들은 내가 가볍게 여길 수 없다 이러면서 이렇게 더 악한 모습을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로마예요. 그게 로마의 스타일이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뭐 너희 종교 믿고 너희 문화 즐기고 그러는 거는 아무 상관이 없어. 그대로 해. 그러나 너희들 이 로마의 평화를 깨는 행위하는 거 가만두지 않겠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야기한 거. 유대인들이면서 이들은 더 잘 알고 있으면서 예수를 예수라는 왕을 이야기하더이다 라는 그 근거를 가지고 바울과 실라를 이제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로마의 통치 방식이 있고 로마의 통치 방식은 지금 우리 삶에도 굉장히 어, 영향을 많이 끼치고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는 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들리는 말이 있어요. 뭐냐면은 야, 너희 너 그 즐기던 문화 있잖아. 그거 다 즐겨도 된다. 어, 해도 된다. 예. 특별히 구별되어지거나 특별히 뭐 정결하거나 특별히 대단한 삶을 살 필요 없다. 그냥 지금 뭐 살던 대로 그냥 살아라. 어, 뭐 교회도 가고 뭐 뭐 네 친구들이랑 뭐 약속 있으면 저녁에 뭐 한 잔 뭐 걸칠 수도 있고 그냥 뭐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다 해도 된다. 그냥 그, 그 정도만 해라. 그러나 너 너무 튀는 행동은 하지 마라. 어, 그런 거죠. 너무 <laughs> 튀는 행동은 하지 마라. 문안돌이 정맞고 네가 이 로마의 통치 방식, 이 세상의 통치 방식에서 네가 튀는 행동하면 너 그거는 그대로 둘 수가 없다. 이렇게 어, 말하는 거죠.
그 튀는 행동이 뭘까요? 그 튀는 행동. 그 튀는 행동은 뭐냐면 예수님이 왕이시다. 예수가 왕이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의 통치권이, 나의 삶의 주도권이 로마 황제에게 있다. 그래서 나는 그 로마 황제의 통치 아래서 로마가 그랬던 것처럼 유대교도 인정해주고 또 그 당시 서방의 여러 신들도 다 인정해주고 또 그런 어떤 여러 뭐 그, 어, 그 문화권에 있는 그런 신화들도 인정해주고 어, 야훼 신도 내가 인정해주고 그거 해줄게. 그러니까 네가 믿는 그 교회 다니고 하나님 믿는다고 하고 뭐 그, 그런 거 인정해줄게. 그 대신 너 네 삶을 진짜 예수님께 다 드리지 마. 너 그 대신 네 삶이 예수님께 다 속해 있다고 말하면서 예수님이 원하는 대로만 살지 말고 네가 살고 싶은 삶을 살아. 너 괜히 내 삶이 다 예수님께 속해 있어 라고 말하면서 튀는 행동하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그냥 넘어가지 않아. 너 그게 이 로마 통, 로마 황제의 통치를 위협하는 거야. 깨트린 행동이야. <laughs> 그러면서 세상이 가만두지 않는다고요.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그 막 이렇게 우리 시대 지금 많이 잃어버린 게 무엇일까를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요새. 제가 워낙 많이 잃어버려가지고. 그럼 제가 이제 저희가 사월 구일 날 삼공사공 예배하잖아요. 삼공사공을 위한 예배를 하는데 아, 무엇을 많이 잃어버렸을까? 이천 년대 그 초반, 이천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아, 무엇을 그때 예배하는 그때의 모습과, 물론 더 저희 더 앞에 저보다 더 연배가 있는 선배들, 그분들은 더 많은 그 부흥의 때를 경험하셨죠. 저보다 더 앞에 있는 분들은, 그보다 더 앞에 있는 사십 년, 오십 년 더 앞에 있는 분들은 교회가, 한국 교회가 부흥하는 시대를 살아셨고, 그래서 정말 천막 쳐놓고 교회 간판만 걸어놔도 사람들이 그 영혼의 갈급함과 어려움들이 있어서 교회에 찾아오는 일들, 그런 게 있었어요. 근데 뭘 잃어버렸을까? 예. 그래서 제가 그 경배와 찬양, All Nations 경배와 찬양 아세요? 경배와 찬양, 어, 그 찬양을 좀 많이 들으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뭐 이천 년도 초반에 뭐 이천육 년, 칠 년, 뭐 팔 년, 뭐 그 정도 때 그 경배와 찬양을 되게 많이 듣고, 또 서울로 막 올라가서 경배와 찬양 무슨 그런 거 할 때 가가지고 막 그런 캠프 같은 것도 참여하고 하성 교사님 그도 아마 뵙고 같이 예배도 드리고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의 예배와 그때 그 예배의 모습을 보면서 큰 걸 느끼게 됐어요.
무엇이냐면 그때 이천 년도 초반의 예배에는 주님을 향한 헌신을 굉장히 날것으로 강요해요. 아주 강력하게. 그리고 죄에 대해서도 굉장히 날것으로 정확하게 지적을 해요. 막 음란한 거, 악한 거, 그 원수들이 조롱하고 있는 그 많은 것들을 아주 날것으로 정확하게 말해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 그 모든 원수의 조롱과 계략을 이기신 예수님께 삶을 드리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많이 초대해요. 그 예수님께 인생을 드리고 싶은 사람은 지금 주님 앞으로 나와라. 지금 그 주님께 삶을 드리겠다고 결단해라. 이런 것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요즘 저의 모습, 요즘 저의 삶을 돌아보고 또 요즘 예배의 모습을 볼 때 주님 앞에 삶을 드려라, 주님 앞에 삶을 결단해라, 그런 고백들을 많이 하냐, 하냐. 그냥 현상만 유지하고 있냐. 너 교회 밖으로 나가면 안 돼. 그래도 교회는 계속 지켜줘야 돼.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냐. 후자인 것 같아요. 야, 교회 밖은 그 위험하니까 그래도 교회 안에 있어서 조금 위로라도 좀 많이 받고 회복이라도 많이 해. 알았지? 교회 밖에 나가면 안 된다. 그런 이야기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그 이렇게 뭐지? 그 말씀 잘 하시는 분 중에 그 김선교 선교사님, 예, 그분 그분 그 그 뭐 메시지도 좀 들었어요. 아니, 저는 그분에 대해서 그때 예전에 한 수년 전에 구리에 있을 때도 그분에 대해서 제가 잘 몰라요. 김용희 선교사님 제가 알죠. 예, 책도 읽고 김용희 선교사님에 대해서는 아는데 김선교 선교사님 제가 잘 모르거든요. 그냥 그분 아들이다, 뭐 그 정도는 알았어요. 근데 저희 구리에 있던 그 청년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막, 막 김선교 선교사님이라고 하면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김선교 선교사님 말씀을 그렇게 좋아하면 그 사람이 말하는 말씀대로 좀 살아봐 라고 여기까지 올라왔지만 제가 차마 말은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 담임 단, 담당 교역자인 나보다 하도 김선교 선교사님을 하도 좋아하니까 제가 아 별로 그분 말씀 듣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뭐, 뭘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그런데 이제 제가 <laughs> 그분 말씀을 좀 요새 좀 듣게 됐어요. 어, 말씀 진짜 잘하시더라고요. 막 한 시간 반을 막 그냥 그냥 막 확 막 멈춤 없이 막 이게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분 진짜 이게 내공이 장난이 아니구나. 예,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근데 어쨌든 저는 이제 그분의 태도에서 당연히 아버님 김용희 선교사님한테 배운 태도겠죠. 그러니까 복음을 소중하게 생각해라. 예, 복음 소중하게 생각해라.
네가 예를 들어 우리 뭐 핸드폰 같은 거 너, 너에게 있어서 이백만 원짜리 핸드폰 있는데 네가 그 이백만 원짜리 핸드폰 막 발로 차고 던지고 그냥 전화 받았다가 휙휙 던지고 그럼 그 핸드폰 누가 귀하게 여기겠냐. 어. 너가 그렇게 그지같이 여기는데 다른 사람들이 그걸 귀하게 여기겠냐. 그런데 네가 네 핸드폰 애지중지 막 필름 붙이고 케이스 씌우고 전화 끊은 다음에 꼭 그렇게 한 번씩 닦은 다음에 주머니에 넣고 내려놓을 때도 공손하게 <laughs> 케이스에 보관하고 주머니에 넣을 때도 가방에 넣을 때도 공손하게 내려놓을 때도 이렇게 조심히 하면 누가 네 전화기 함부로 다루겠냐. 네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 다 아는데. 그런 것처럼 너희가 복음을 개 그지같이 하는데 누가 복음을 소중하게 여기겠냐. 이러면서 아주 막 강력하게 메시지를 하시더라고요. 그때 뭐 청소년 집회니까 더 그렇게 강하게 말씀하셨겠지만, 그래서 너희조차 그리스도인들조차 복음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으면서 무슨 교회가 욕을 먹니 어쩌니 저쩌니 하고 있냐. 너도 옆에서 같이 욕하고 있지 않냐 하면서 막 되게 강력하게 메시지를 하시더라고요. 아, 뭐 들을 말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황제가 통치하고 있는 이, 이 모습 가운데, 세상 황제가 통치하고 있는 모습 가운데 그리스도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예수님이 왕이라고 고백하고 왕이신 예수님을 위해 살겠다고 하는 튀는 행동하지 말아라 라고 세상이 계속 요구한다는 거예요. 요 앞에 많은 대학생들이 지나다니거든요. 일부러 오늘은 창문을 열어놨어요. 예, 그냥 이렇게 차 다니는 소리도 들리고 우리 학생들 깔깔거리면서 걸어다니는 소리도 들리고, 우리의 학교 생활, 우리의 직장 생활, 우리 가정 생활 가운데 끊임없이 요구하죠. 너 세상 황제 통치 아래 있어. 그러면 너 어디까지는 갈 수 있어. 네 자리 보전해 줄게. 너 뭐 사수들이 말하는 거 또 선배들이 말하는 거 그대로 죽었다 생각하고 잘 따르면 너 이 정도 위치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조용히 하고 불법이든 뭐든 그냥 시키는 대로 따라가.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것에 순응하면서 그냥 삽니다. 왜? 왜냐하면 그 자리까지는 보전해 주니까. 그런데 오늘 바울과 실라와 그리고 선교팀처럼 예수가 그리스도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하면 불편해요. 이 말은 즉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권자야. 선배, 뭐 직장의 상사 이런 사람이 내 인생의 주권자가 아니라 예수님이 주권자야. 나는 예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 거야. 나는 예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이 왕이신 인생을 살고 싶어. 나는 그 왕이신 주님이 시키는 인생을 살고 싶어. 나는 그 왕이신 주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고 싶어. 나는 왕이신 주님 위해서 살고 싶어 라고 말하면 세상이 불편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왜 너만 튀려고 해? 나는 교회 안 다녀? 왜 너만 튀려고 해? 나도 교회에서 직분자야.
이렇게 말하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고 심지어 목사인 저도 그런 삶을 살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디 가서 목사인 티 안 내고. 제가 어제 되게 큰 실수를 할 뻔했거든요. 네, 제가 어, 이 대전에 이 그 만나 만나 숯불 구이라고 진짜 대전에서 핫하고 잘 나가고 엄청 유명한 그런 맛집이 있어요. 근데 거기가 이제 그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새로 이제 일 층에 다 개업을 하는 거예요. 아주 너무너무 가고 싶어요. 제가 거기 이제 일을 다 진행하는 형제와 또 이렇게 우리 아내를 다 알고 있는 사이여가지고 이제 한번 개업하기 전에 그래도 너무 고생 많았는데 못 가봐서 미안해서 어제 가, 갔어요. 근데 어제 제가 딱 갔을 때 간판을 이제 막 달고 있는 거예요. 와, 내가 이 역사적인 자리에 오다니 되게 좋았어요. 누가 이렇게 나서서 되게 열심히 간판을 이렇게 달고 계시더라고요. 한 세 분 정도가. 근데 이제 저는 누구신지 전혀 모르고 또 우리 그 형제가 그때 자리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어 이렇게 뭐 사간 음료수 같은 걸 이렇게 옆에 놓고, 아, 나 어떻게 해야 되지? 밖에서 있어야 되나? 안에서 있어야 되나? 밖에서 좀 있다가 어, 너무 춥고 그냥 그래서 이제 안에 들어갔거든요. 이제 안에 들어갔는데 그 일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아, 어떻게 오셨냐 이렇게 물어보셔서 아, 그 여기 이렇게 좀 여기 사장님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뭐 그 형제를 제가 아는 형제여서 어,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막 그 엄청 다정하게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저는 누군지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아, 뭐 땡땡 형제냐고 그래서 아, 그 형제 말고 그 동생인 땡땡 형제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 그러시구나 하면서 그래요, 그래요. 그냥 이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계속 일을 하세요. 어, 나 저분이 누구지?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저분 도대체 누구야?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제 나중에 <laughs> 그 형제가 와가지고 그분을 저한테 <laughs> 소개해 주시는 거예요. 아, 목사님, 저희 이렇게 아버님이세요. 와, 그때 막 진짜 제가 갑자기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아, 진짜 창피했어요. 제가 거기에서 얼마든지 더 그분께 공손한 태도로 아, 제가 이렇게 청주에서 왔고 이게, 이게 이 형제를 알아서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아, 저는 뭐 누군지 모르니까 그냥 막 약간 이 사람이 나한테 이걸 왜 물어보는 거지? 하는 이러한 태도로 아, 그냥 뭐 누굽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와, 그때부터 막 제가 아, 물론 그 앞에부터 그분이 거길 떠나지 않고 계속 계실 때부터 아, 이분이 뭔가 있다라는 눈치는 제가 챘거든요. 눈치는 챘는데 아, 그때부터 너무 민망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예수님이 내 인생의 통치자야. 예수님이 왕이야. 나 예수님을 위해 살고 싶어. 그러면 그분이 기뻐하시는 결정과 선택을 위해서 나를 죽이겠죠. 나는 죽이겠죠가 아니라 나는 죽었고 이미 난 죽었잖아. 사실은 침례 받을 때. 그러니까 나는 죽었는데 끊임없이 내가 살아있어요. 옛 죄된 습관. 네, 그냥 사람을 외모로 보고 가볍게 대하는, 조심히 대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 모습을 또 저는 발견한 거죠.
오늘 저 말 엄청 많네요. 그렇죠? 네. 매일 성경의 통제를 안 받으니까 그냥 성경 본문 펴고 얘기하니까 막 떠들어요. 오늘 이 사도행전 십칠 장의 전반부 말씀, 세상의 황제 그리고 예수라는 또 다른 왕. 바울과 실라가 그냥 종교, 그냥 종교 얘기했으면 절대 고발당할 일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말하니까 그때부터 세상이 가만히 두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을 말하니까. 우리 삶도 똑같죠. 예수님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예수님을 정말 내 삶의 왕으로 생각하고 살면 분명히 부딪힘은 계속됩니다. 그러나 그분께서 자신을 경외하는 자에게, 예수님을 위해서 살고 싶은 사람에게 부어주시는 은혜를 엄청나게 또한 경험하게 될 거예요. 반대로 예수님도 믿긴 믿지만 여전히 세상 황제의 그 평안 가운데 나는 머물길 원해. 세상 황제의 눈치 보며 살기를 원해 라고 말하면 세상 황제가 말하는 어느 정도 위치까지 여러분 갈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로마는 멸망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로마는 영원한 나라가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이 왕국이신 나라는 영원한 나라입니다.